자, 저희가 지난주에 밀러티 영상을 송출하고 말미에 굉장히 살짝 그 치노 쇼츠 얘기를 했는데 그 사이에 또 많이 주문을 <laughs> 하셨더라고요.
이거 얘기해도 되나? 그 티셔츠보다 쇼츠 주문이 <laughs> 조금 더 많았습니다.
어떤 거죠?
아니, 몰래 다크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니야?
정말 많이 나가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그 원래는 반바지를 평소에 그렇게 즐기진 않으시잖아요.
맞아요. 그 원래는 여름이 와도 긴 바지를 좀 많이 입는 파였는데, 그리고 입더라도 그런 화섬직류의 반바지는 입었었거든요. 그냥 편하게 뭐 동네 마실 다니거나 아니면 뭐 운동할 때.
파타고니아 같이 좀 캐주얼한.
그렇죠, 그렇죠. 뭐 어디 뭐 펜션 놀러 간다든지 뭐 그런 느낌으로는 조금 입었었는데, 올해 그 오사카 히노야를 올해 초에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그 버거스 플러스의 이제 더카모 쇼츠를 이제 구매해서 한 몇 번 입고 다니니까 되게 매력적인 거예요. 물론 저희가 안 만든 건 아니죠. 턱이 있는 쇼츠를 이제 많이 만들기도 했지만 코튼 쇼츠의 매력을 또 새롭게 느껴가지고 이번에 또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제 주변에도 남성분들 중에 반바지 죽어도 안 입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아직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늘었는데도 그래도 안 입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유는 그럼 뭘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다리가 너무 굵고 뭐 털도 많이 나 있고, 요즘에 이렇게 흰 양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네.
지금 저도 그렇게 신었는데, 이게 원래는 아재 패션으로 대두되는 패션 아닙니까? 그래서 쇼츠를 입었을 때는 양말이랑 신발 세팅이 또 어려웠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뭔가 트렌드가 실루엣이 큰 쇼츠에 이런 구두라든지 스니커를 매칭할 때 흰색 긴 양말을 신어주는 게 조금 안정적이 됐다라고나 할까요?
확실히 요즘은 좀 핏도 넓어지고 기장감도 예전보다는 길게 입다 보니까 다양한 체형들이 다 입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그 발목 위까지 올라오는 양말을 매칭하는 게 되게 어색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스니커를 매칭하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그런 덱 슈즈 같은 거, 그런 좀 얄쌍한 류의 슈즈들이 그나마 좀 어울렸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좀 긴 양말이랑 구두, 부츠 이런 거를 좀 쉽게 쉽게 매칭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네, 자주 손이 갈 것 같습니다.
반츠에서도 좀 오랜만에 반바지를 만들게 됐는데 색감이 미쳤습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그 전에는 경량화된 원단을 이제 주로 쓰다 보니까 좀 수가 높은 코튼을 이용해서 뭐 투턱 팬츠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구르카 쇼츠를 만든다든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빈티지 워싱감에 워낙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어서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빈티지스러운 워싱감을 주는 원단을 사용을 하게 됐죠. 그래서 색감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저도 원래 네이비 팬츠가 원래 되게 어려운 팬츠 중에 하나잖아요.
그쵸. 네이비 팬츠가 어려운 게 아니고 네이비 코튼 팬츠가 원래 어려운 거예요. 은근히 매칭하기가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저희가 출시한 네이비 쇼츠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조금 밝아요. 약간 미드나잇 블루에 가까운 색감이 나오는데, 저게 원래 원단색이 저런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저렇게 물을 뺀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색감이 나오는데, 사실은 더 진한 컬러의 네이비, 다크 네이비 컬러의 그 스와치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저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후가공이 좀 쉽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일본도 보면 그 후가공되면 가격이 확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이제 갖춰져야 이렇게 생산이 되는데, 일단 원단이 워싱했을 때 테스트를 이제 수회 거쳐야지만이 이 결과값이 나오거든요. 별도의 테스트를 거치지 않거나 테스트 숫자 적다 보면은 이게 대량으로 생산해서 이제 돌렸을 때 또 사고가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불량률이 많아요. 특히나 이제 바이오 워싱 같이 이렇게 좀 원단을 까는 느낌의 워싱 같은 경우에는 원단 손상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 적정한 값을 찾아서 예쁜 후가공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스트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 후가공된 버전을 보면 가격이 진짜 두 배까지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나 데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거 이번에 워싱한 것보다 훨씬 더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죠. 다양한 워싱 방법을 쓰게 되니까.
그리고 이제 디자인적으로 보면 원본의 그런 치노를 복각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되게 많이 차용한 게 눈에 띄더라고요.
네네, 저희가 이번에 이제 쇼츠를 하게 되면서 디자인을 수정을 좀 했습니다. 보면서 얘기할까요? 네. 네, 이게 저희가 이번에 이제 출시한 디자인인데 사십 년대의 치노를 고집을 하고 있죠, 디자인을. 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는 이 솔기 부분을 니온바리라고 하는데 이본침을 이용해서 봉제하는 방식, in seam, out seam 둘 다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걸 선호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니온바리에서 생기는 아타리감을 저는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을 거듭한다거나 오래 착용했을 때 생기는 여기 주름 부분 같은 것들이 저는 매력을 느끼고 있어서 굳이 굳이 이 디자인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건데, 이 디자인에서 난이도가 제일 높은 부분이 바로 여기에요. 주머니감이랑 겉감이랑 물리는 부분이 굉장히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공장에서 굉장히 난처해야 합니다. 바늘도 잘 부러진다고 하고 세팅값 맞추기가 까다롭거든요. 특히나 치노 원단을 더 두꺼운 걸 쓰게 되면은 일반 공장에서 치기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관건이고, 어쨌든 이 예쁜 거를 선택하기 위해서 좀 어려운 길로 갔다라는 게 핵심이고, 어, 쇼츠로 변경하게 되면서 저희가 조금 어, 디테일을 넣은 게 바로 짜잔, 요거예요.
저는 반츠 옷 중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이게 밴딩이라고 해서 근본 없다고 하면 안 돼요. 여름에 막 벨트 챙겨 차고 하는 거 물론 저는 합니다. 근데 아니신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앞으로 착용했을 때 이 앞에서 보이는 모습은 그냥 여느 치노 팬츠처럼 보이지만 뒤에 이제 밴드를 넣음으로써 그 착용감에도 조금 더 좋은 점을 주고, 그리고 이 밴드가 있음으로 해서 사이즈 선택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남성분이라면 스몰에서 엑스라지까지 그냥 마음대로 사이즈 선택해서 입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아마 삼십이 정 사이즈 건데 엑스라지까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하는 기장감, 원하는 핏감을 허리에 구애받지 않고 살 수 있다는 장점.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허벅지를 어느 정도 그 여유 있게 출시를 했습니다만 여유 있는 실루엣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좀 큰 사이즈를 선택하셔서 입으셔도 입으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밴딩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벨트 고리를 다 네, 넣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저도 벨트를 차고 왔거든요. 넣입해서 벨트를 착용하셔도 네, 됩니다.
고객분들 입장에선 선택지가 하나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그런 치노 디테일을 살린 쇼츠가 이미 시장에 없는 건 아니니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밴드가 있어서 뭐 사이즈 선택이라던가 좀 편리함을 원하면 구매할 때 되게 좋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가 지금 요 입술을 최근부터 좀 얇게 따는 걸 하고 있죠.
저는 아주 만족하는 <laughs> 디테일 중 하나.
요거를 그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저희도 하고 있는데, 이번에 더 유독 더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것도 아마 실제로 보시면은 되게 예쁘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소를 다 때려박고 핏도 어느 정도 트렌드에 맞고 조금은 넓긴 한데 그렇다고 요즘 그 젊은 친구들이 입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그 느낌은 아니죠.
그 가짜 버뮤다 쇼츠, <laughs> 버뮤다 쇼츠라고 주장하는.
네.
예.
유사 버뮤다.
예.
그러니까 트렌드에 맞춰서 조금 넓어지긴 했다만 그런 좀 과장된 오버스러운 실루엣은 아니고 적당한 넓이.
사실 저희가 그 너무 좀 과장되게 입으면 좀 남사스럽기도 하고요. 근데 저희 이제 직원분들은 아직 이십 대이신 분들은 허리를 평소에 M 사이즈를 입는데도 엑스라지를 이제 그 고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어, 저렇게 입어도 재밌긴 하겠다 싶은 느낌도 듭니다.
개인 스타일이겠다만 그 진짜 일반 치노를 자르거나 너무 슬림한 거를 이제 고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는 그러니까 제 눈도 바뀌어서 그걸 보면 이제 너무 슬림해 보이긴 해가지고 지금 실루엣 정도는 나와야 좀 입겠더라고요.
네. 그리고 살짝 이 허벅지로 가면서 약간의 A자 실루엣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치노를 자르게 되면은 그 맛이 없어지긴 해요. 그래서 밑단 너비를 이제 교묘하게 늘리는 그런 작업도 있고, 이 쇼츠는 그냥 새로 패턴 작업부터 해서 새로 만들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의 손을 본 것도 제가 그냥 반츠스럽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최근에 출시했던 치노랑 fatigue 팬츠가 좀 허리가 크다라는 피드백이 있었어서 밴딩 들어간 게 훨씬 더 소비자분들이 사이즈 선택하실 때 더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밴딩을 최대한 늘렸을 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오 센티미터면은 이 인치 정도 되는 사이즈니까 최대한 늘었을 때 이 인치 정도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입고 계신 게 네이비고 들고 계신 게 샌드 베이지.
네, 올리브도 줘보세요.
이렇게 올리브까지 총 세 종.
네, 세 종이고 네이비는 아마 처음 보시는 색감이실 것 같고, 이 올리브도 저희가 기존에 썼던 올리브 색감이랑 하나도 겹치지 않아요. 이 친구는 조금 더 그린기가 있는 매력적입니다. 이거 되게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샌드 베이지 컬러도 저희가 여태까지 만들었던 베이지나 카키톤이랑은 살짝 달라요. 약간 노란빛이 돌면서도 색감이 많이 빠져있는 그런 오묘한 색감의 컬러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굉장히 매력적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비색은 그 빈티지 샵이나 구제샵 가서 폴로 네이비색이 딱 저렇게 변해요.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색감이 되게 강점인 것 같아서 많이들 갖고 계실 건데 아마 없는 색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마 그런 카키, 올리브, 네이비가 많이 있지만 아마 여러분 옷장에서 전혀 겹치는 컬러가 아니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바이오 워싱이 되는 게 garment dyeing을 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세탁을 거듭하실수록 색감이 초반에 조금 더 빠지는 그런 느낌은 있는데 조금 더 매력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변하게 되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일단 또 요것도 스타일링을 각자 한번 해볼까요?
그냥 진짜 정석으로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그 테스트 중인 옥스포드 셔츠를 입고 왔는데,
오늘 습도 팔십 퍼센트인데. <laughs>
아 근데 오늘 추웠다니까.
아, 추운 건 아니죠. 덜 덥다지.
추웠습니다. 저는 그 이십이 도였어요, 오늘 아침에. 그래서 아, 오늘은 테스트하기 좋은 날이다 해서 이제 그 옥스포드를 입었고, 아무래도 그런 정석적인 네이비 쇼츠를 매칭하고 요즘에 이 쇼츠에 구두 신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같이 매칭을 했습니다. 저는 네이비랑 요거 샌드 베이지 이렇게 한번 착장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잘 준비했어요? 나쁘지 않네.
내려가시죠.
아니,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네, 안에서 합시다.
저는 올리브색이죠. 그리고 라지로 골랐습니다. 역시 저는 반츠 라지가 맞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옆에서 봤을 때 실루엣이 딱 라지가 맞게 떨어지더라고요. 인정하시죠?
이번 거는 뭐 인정합니다.
이게 다른 것보다 옆에서 보면 요 통이라 해야 될까요? 이게 사이즈감마다 좀 달라요. 그리고 밴드의 장점이 또 하나 있는 게 저는 기장감도 좀 조절이 된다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요런 기장감을 좋아해요. 무릎 위로 떨어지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오히려 좀 짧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정도의 기장감인데 이게 싫다, 난 무릎까지 뭐 내리고 싶다 하면 내려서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막 배기처럼 진짜 막 내려 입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밴딩이 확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기장감도 내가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서 라지에 지금 이렇게 무릎 살짝 위로 떨어지는 이 기장감 때문에 라지로 골랐어요.
저는 요즘 분들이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허리 사이즈를 별로 고려 안 하세요. 허벅지 사이즈나 밑단 사이즈를 보고 실루엣을 이제 예측을 하셔서 허리 사이즈는 그 외에, 저희가 최근에 어떤 수주회를 갔을 때 마스터앤이라는 브랜드는 아예 팬츠에다가 그 벨트를 달아서 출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허리 사이즈는 그냥 알아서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실루엣을 그냥 선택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입으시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저희 팬츠도 허리 사이즈에 구애받지 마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실루엣이 있다면은 그렇게 한번 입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허리는 정말 작아서 못 입는 게 아니면 저도 특히 이번 거 같은 경우는 벨트도 안 해도 돼서 실루엣만 보고 고르시면 됩니다. 확실히 그 좀 요즘 스타일이라고 계속 표현하는 넓은 실루엣을 원하면 엑스라지까지 늘리면 되고요. 라지로도 요런 느낌이 나요. 이게 좁진 않죠, 당연히. 넓은 편인데 요즘 뭐 워낙 넓게 입으니까 이게 그렇게 안 넓어 보이는데 라지로도 충분히 좀 넓은 실루엣을 낼 수 있습니다.
그 오늘 착장이 되게 좋은데요? 그 준비 많이 하셨어요?
일 년 만에 <laughs> 처음으로 듣는 피드백. <laughs> 상의 정보는 여기 업스테어스 옆에서 제가 빔스 깅엄 하프 셔츠를 구매했습니다.
그 라이브 때 얘기 안 하시던데 그 제가 골라드린 겁니다.
그 둘이 좀 경쟁하다가 사이즈감이 제가 조금 더 좋아서 요걸 제가 업어왔고, 요거는 그 코즈마 페스티벌에서 산 앤디 앤 캐롤 bucket hat입니다.
그리고 자칫하면 쇼츠에 양말 올라오고 뉴발을 신었을 때 그 진짜 미국 아재가 된단 말이죠.
맞아.
근데 그걸 오늘 좀 유쾌, 유쾌하게 푸신 것 같아요. 어, 느낌 있는데?
오늘 인스타라도 하나 박아놔야겠네요.
네, 그리고 저 쇼츠랑 뉴발이랑 되게 조합이 좋네요.
맞아요. 근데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자칫 잘못하면 미국 아재가 될 수 있어서 그래도 신경을 쓰면서 신습니다. 안전빵으로 가려면 컨버스 같은 거 있잖아요. 얄쌍한 거. 아니면 여기에 뭐 쪼리를 그냥 신는다거나 버켄스탁 같은 거 신어주는 게 그냥 좀 안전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런 뭐 나일론, 폴리 같은 팬츠와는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이 질감이 주는 느낌이 달라서 반팔티에 반바지 입으면 너무 대충 입은 느낌이 나는데, 확실히 이 친구는 뭐 턱이 들어가거나 그 정도는 아니지만 쟤 무슨 뭐 슬리퍼 끌고 편의점 가려고 나왔나 느낌은 안 줄 거예요. 그런 장점이 있는 밴딩이 있는 팬츠입니다.
지, 지금도 비가 오나?
이게 왔다 안 왔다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예측이 안 됩니다.
지금 여기서 해야겠네. 저희가 컬러명을 샌드 베이지로 했죠. 되게 밝은 컬러의 베이지 컬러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아, 요거는 어떻게 한번 스타일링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깅엄 셔츠랑 그리고 부츠를 좀 매칭을 해서 약간 rugged하면서도 그냥 좀 일반적인 캐주얼 느낌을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솔직히 그 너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막 그렇게 아이언 레인저에 이렇게 입고 다녔잖아. 과하다고 <laughs> 생각을 했었 저는 좀 과하다고 생각했었는데 괜찮은데요? 특히나 이제 오늘같이 비 오는 날 그럴 때 되게 좋은 것 같고, 그 왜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여름에 차라리 어차피 젖을 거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뭐 크록스 신는다.
아.
저는 그거를 사실 이해를 못해요. 냄새 엄청나지 않나? 아, 물론 씻, 씻으면 괜찮겠지만 안전하게 부츠를 신던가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것도 워낙 지금 인기 아이템 아니겠습니까? 지금 차신 백맨을 한번 신어봤는데 사실 처음 신었어요 오늘. 서 있는 게 아파요. 그러니까 어디가 아프냐면 여기 뒤에, 뒤에가 아파. 다른 데는 다 괜찮아. 다, 근데 이거 다 겪으시던데? 어지간하면 다 겪으시던데?
아, 그리고 저는 그렇게 하면 위에 티셔츠를 자주 입는데 네. 또 셔츠를 입으셨네요.
사실 티셔츠를 아침에 이렇게 매칭을 했었는데 이것도 나쁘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와이프가 슈퍼 가는 룩 같다고 그래서 급하게 셔츠로 좀 바꿨습니다.
그 반팔에 반바지가 아무래도 좀 대충 입은 느낌이 날 수 있는.
맞아요. 이게 눌러주잖아.
네, 근데 부츠 딱 신으면 어? 신경 안 쓰고 나왔는데 어? 좀 감각 있네 이런 <laughs> 느낌.
그래서 요즘에는 스니커를 사고 싶다라는 느낌보다 이런 부츠나 그 레더 슈즈를 매칭을 해서 캐주얼이랑 융화시키자라는 생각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깅엄 셔츠를 매칭을 했는데 이번에 저희가 출시한 이 깅엄 셔츠가 저희가 이제 코튼폴리 오 대 오로 출시를 했다고 했잖아요. 오늘 입으면서 확신했어요. 이거는 진짜 여름 소재다. 너무 쾌적해요. 속건의 느낌이 확실히 있고 원단 자체가 보시감이 있긴 한데 엄청 얇아요.
어지간한 티셔츠보다 이게 더 가볍게 느껴진다고 할까요? 어, 진짜 물건입니다.
뭔가 스타일적으로는 제가 자주 입는 스타일 같은데 굉장히 마음에 드는 스타일입니다.
네가 뭘 알아?
어쨌든 반츠가 치노로 굉장히 많이 만들었는데 저는 반츠에서 본 적이 없는 색감이긴 합니다. 많이 쓰는 계열인데 또 다른 맛이죠.
근데 이거는 저희가 원단을 고를 때 항상 생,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그 전에 만들었던 거를 조금 피해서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으면은 아무래도 옷장에서 옷을 고를 때 조금 더 차별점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만든 건 제가 입어야 되잖아요. 제가 제 옷장을 채우는 거기 때문에 그런 컬렉션의 개념으로 봤을 때 그 좀 차별점이 된다.
그리고 색상 명도 카키로 안 고르고 샌드 베이지라는 이름처럼 이때까지 반츠에서 제작했던 카키에 가까운 색깔보다는 채도가 조금 있는 베이지에 가까운 색.
그리고 이런 컬러가 저는 여름에 엄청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럼 이제 기장감 같은 경우는 일부러 무릎에 걸치는 딱 고기장을 좋아하시는 건가요?
이게 좀 요즘에 안 촌스럽고 그렇지 않나 싶어서 요즘에 좀 가장 괜찮아 보이는 기장감으로 저희가 좀 잡았습니다.
아,
아, 그것도 있어요. 이 밑단 너비 있죠. 그 밑단을 처리할 때 이렇게 올린 폭, 그 너비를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치노 팬츠는 좀 더 넓게 잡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번에 저희는 좀 약간 얇게 잡긴 했어요.
아, 긴 바지 치노보다는 길이가 안 길게.
네네. 이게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아, 근데 반바지랑은 듣고 보니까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신경을 전혀 안 쓰고 입긴 했는데
이게 은근히 좀 신경 쓰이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 긴 치노 팬츠처럼 잡았다 치면 좀 너무 캐주얼함이 떨어졌을 것 같아요. 밀리터리스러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조금 더 rugged함이 네, 생겼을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또 너무 얇으면 또 극강의 스포츠웨어처럼 보이고 적정한 길이지 않나 싶네요.
그쵸? 그리고 이 너입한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벨트도 하셨죠, 지금?
네, 지금 제가 벨트를 차고 있, 있기 때문에 너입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약간 나 이런 교수님 뵌 적 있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조금 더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이렇게 입으시면 확실히 어 조금 더 맵시 있으실 거예요. 이제 지금 저 같은 체형은 사실 이게 조금 쉬운 스타일링은 아니에요. 이 너입을 했을 때 되게 아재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좀 한 끗 차이로 좀 잘 소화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굳이 너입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벨트를 했을 때 밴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티가 좀 안 난다? 딱 맵시 있게 벨트를 착용할 수 있다? 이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보통 이제 밴딩이 있으면 앞쪽에 그 로프 두 개를 이렇게 꺼내서, 근데 로프가 있어서 두 가지 하이브리드로 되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조금 더 rugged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뭐 워크 셔츠를 매칭해서 뭐 좀 두꺼운 벨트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아마 올리브 그린을 씨에스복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입고 빨고 입고 빨고.
되게 그 경년 변화가 빨라요. 물론 지금도 완성형이지만 더 예쁘게 빈티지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 모토가 또 범용성이기도 하고 그냥 진짜 상의에 뭘 갖다 붙이더라도 좀 붙을 수 있게끔 저희가 이번에 기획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특히나 범용성에 조금 더 그 무게를 둔 게 뭐냐면 저희가 하이브리드를 만든 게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면부를 봤을 때는 그 복각에 충실한 느낌이 들면서도 그 뒤에 밴딩을 넣음으로써 되게 실용적일 수 있게 그렇게 쇼츠를 제작을 했고, 또 지퍼입니다. 이게 지퍼 용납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여름에 반바지이고 좀 편하게 손 갈 수 있게끔 지퍼를 또 적용을 했기 때문에 거의 뭐 렉서스 하이브리드의 그런 장점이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댓글이 가끔 달려요. 제발 좀 많이 만들어 달라고. 근데 괜히 우리가 욕심냈다가 <laughs> 큰일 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쪽 용어로 물린다 그러죠.
아, 예.
<laughs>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위험하긴 한데, 일단 요 쇼츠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민감하게 추이를 지켜보고 추가 생산이 가능하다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 그 지금 벌써 칠월 중순이고 추가 생산하면은 얼마나 걸릴지 또 모르기 때문에 또 막 팔월 말에 나오고 이러면은 저희가 할 수가 없거든요. 있을 때 발빠르게 움직여 주시면은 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소진 속도가 좀 빠르긴 해서 진짜 사이즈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솔직하시군요.
예, reorder는 할 수 있게끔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근데 올여름은 이상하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다. 아닌가? 팔월 되면 또 한참 또 더위 새로 시작하려나?
그래서 좀 잠깐 비가 와서 좀 잊혀졌는데 아, 지옥 같았죠.
어, 그러니까 며칠 전에 진짜 너무 심했어가지고 지금 또 시원해지니까 이게 또
까먹고 옥스포드 입고.
이렇게 입고 있는데 <laughs> 또 팔월 되면 또 무더위가 또 다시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매장이 지하철을 타고 오시면 조금 먼데 어쨌든 좀 최대한 오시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신경을 최대한 써드리겠습니다.
아, 여름에 진짜 저희 매장 찾아주신 거는 진짜 대단한 노력이라는 거를 저희도 알고 있고 특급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시면은 또 저희 반츠 제품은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 또 직접 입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시간 되실 때 한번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댓글 이벤트, 네, 오랜만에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세 분을 랜덤하게 뽑아서 그 적립금 이만 원씩 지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